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에, 오늘은 제목대로요. 우리가 지금 그 여러가지 방송을 하고 제가 말을 참 이것저것 다 하는데 이 결국은 말이죠. 목표를 달성해야 되잖아요. 목표를 달성하는데 에, <laughs> 목표 달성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어요. 알고는 있는데 그거를 실행을 안 해요. 그러면 아무리 알고 있어도 실행 안 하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 하는 구체적으로 좀 한번 에, 이야기를 총정리를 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목표를 우선 목표 설정부터 해야죠. 모든 목표를 달성하려면은 목표 설정이 확실하게 돼야 돼요. 우리 목표는 분명하게 뭐 명목상 무슨 뭐 봉급을 못 받았니 뭐니 뭐 비, 미지급 또는 뭐 미수령 봉급이라 하지만은 하여튼 에, 지금까지 우리 전투수당이라고 그냥 표현해 왔어요. 그 전투수당이 뭐 최하 칠억 이상 받아야 된다, 뭐 이십오억까지도 받아야 된다 하는 이런 이제 그 계산상의 문제는 나중에 뭐 재판 뭐 또는 뭐 진상조사 또는 뭐 법을 만 새로운 진상조사를 해가지고 그게 나오면은 이제 보, 어, 배상법이 이제 그때는 보상법이 아니고 배상법이죠. 배상법을 만들 때 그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말이야 뭐 김치국부터 먼저 마시고 말이야 뭐 얼마니 얼마니 할 해봤자 뭐 무슨 타겟 프라이스가 어떻고 금액이 어떻고 정확하게 계산하고 계산 맨날 하면 뭐합니까? 셈만 맨날 하면 뭐해? 방, 받는 방법을 알고 받는 방법을 대책을 세워야지 말이야. 방, 그런 건 안 세우고 매일 계산만 하고 있어. 계산만. 어? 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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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만 뭐 대가리만 굴리고 앉아있어. 이게 참 답답한 일이에요. 응? 소송해가지고 막 돈 받는다 하고 말이야. 뭐 소송 비용이나 받아가지고 말이야. 질질 시간을 끌고 말이야. 처음부터 의도된 뭐 시간 끌기인데 내가 볼 때는 하여튼간에 그 뭐 그분의 공적은 내가 인정해요. 공적은 뭐 에, 다른 것보다도 전투수당이라는 이거에 대한 뭐 어떤 뭐 붐을 일으켰다. 전우들한테 이렇게 큰 어떤 뭐 그 그거를 줬다. 아, 뭐라 하나 <laughs> 꿈과 희망을 줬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에, 박수치고 그분의 공로를 인정해요. 근데 그 이상은 더 인정할 게 없더라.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뭐 누구랑 같이 해야 된다는 같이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뭐 어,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분의 그 그 저 공적은 말이죠. 나중에 뭐 어떤 뭐 저나 뭐 그 사람이나 뭐 열심히 했다 그래가지고 전우들이 뭐 어 뭐 더 점수 칠억 받으면 뭐 얼마 떼주니 헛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바라지도 않지만은 그때 가면 또 주지도 않아요. <laughs> 지금 그런 거 뭐 그런 거 넘어갈 우리 군번도 아니고 또 줘도 필요도 없어요. 내 것도 많은데 왜 전우들 또 받아. 그 받을 이유도 없고, 저는 뭐 제, 제한테 떨어진 것만 해도 말이에요. 그 헌감한데 말이에요. 무슨 뭐 전우들도 한테 그래서 또 뭐 얼마 삥땅 치려고 그런 야비한 생각은 자꾸 이만큼도 없고, 어, 그냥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또 나를 위해서 같이 이렇게 노력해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목표가 전투수당 칠억 이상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참전 명예수당, 우리가 어, 원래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목표죠, 이 목표가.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이 배 인상, 두 배 인상 해준다니까 십만 원씩 인상해준다는 거는 그거는 어, 윤석, 저기 문재인이도 팔만 원 인상해줬는데 그건 예, 잠꼬대 하는 소리고요. 그건 뭐, 에, 그 정도는 말이죠. 우리 뭐 방송 안 해도 해줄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참전 명예수당 두 배, 그래서 삼십오만 원 두 배, 칠십오, 칠십만 원 하고 일 년에 십만 원씩이라도 올려줘가지고 팔십만 원. 어, 그렇게 팔십만 원은 줘야죠. 그게 팔십만 원 말이 맞아요. 그리고 대통령, 윤 대통령이 팔십만 원 주는데, 근데 뭐 십만 원씩 뭐 오 년 하면은 팔십만 원, 팔십오만 원이 되죠. 어? 그래서 일단 문 대통령, 저, 저, 문 대통령, 윤 대통령도 뭔가 좀 우리 전우들을 에, 한번 그 떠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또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 넘어가면 안 되겠다. 음, 물론 뭐 국가 예산이나 여러 가지 생각해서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뭐 좀 천천히 줬으면 좋겠지만은 우리 전우들은 그렇게 기다릴 시간이 없어. 나이가 지금 팔십인데 오 년에 팔십다섯까지 뭐 산다는 보장도 없고, 어? 뭐, 뭐 요즘 백 세 시대를 하지만은 팔십다섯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 전우들 중에 팔십다섯, 오 년 후에 되면 말이죠. 한 오만도 안 남을 것 같아. 어, 일 년에 한 뭐 이만 명씩 죽어간다니까. 오 년이면 십만 명 죽어가는데 지금 십팔만 명 중에서 한 십만 명 중에 팔만 명 남잖아요. 그렇게 남는 돈만 해도 말이지, 배로 줘도 남아. 어? 지금 반은 죽어갈 텐데 오 년이면 말이야. 반은 죽을 텐데 반, 반만, 반이 죽으면 삼십오만 원에 반은 저기 배를 저 하면 칠십만 원이잖아요. 그거 뭐 예산이, 국가 예산이 크게 들어갈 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계산해 보면은. 그리고 지금까지 죽은 사람들이 좀 쌓인 예산도 엄청 많을 거예요. 어?
죽은 사람은 그 유족 승계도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반드시 두 배 이렇게 줘야 되고, 어, 세 번째는 에, 병과급, 병급 해제예요. 병과급 규제를 일단 해제해야 돼. 그래, 그래 해야 우리 전우들 전체한테 다 줘야지. 일부분만 받잖아요. 일부분만. 어? 참전 유, 유공자 받고 말이야. 무슨 고엽, 고엽제는 이제 작으면 더 큰 걸 받겠지만은 상이나 이런 데는 해당도 안 돼. 저 같은 경우는 뭐 백십만 원, 준, 백오만 원 준다 해도 해당도 안 돼. 그럼 뭐 내가 이 방송 쎄 빠지게 해봤자 나한테 돌아온 거 한 푼도 없어. 물론 이제 에, 지금 뭐 이하종 회장이 추진하는 건 또 혜택을 보겠지만은 병과급 규제가 해제 안 되면은 사실상 우리 전우들의 반도 혜택을 못 본다. 그래서 병과급 규제는 반드시 이건 해제가 돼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유족 승계도 이루어져야 된다. 유족 승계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죽고 나서라도 우리 애들한테, 자녀들한테라도 계속 이것이 에, 이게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우리의 역, 역사 전설이 남아야지. 당대 끊어지면 말이죠. 얼마나 그, 어, 정말 그 교과서에도 지금 말이지 무슨 양민 학살자로 말이야 막 올라가고 이런 판인데 이걸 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런 저 유족 승계가 이루어져야 그런 것도 음, 바로 잡아줄 거고, 또 이 월남전 참전자에도 지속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월남 참전 다 죽고 나면 월남 참전 폐쇄시킬 겁니까? 폐쇄시키면 안 되잖아요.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려주는 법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는 안 들어있지만은 해외 참전 유공자법, 우리 월남전 참전 유공자법만 없잖아요. 육이오 참전 유공자법하고 같이 붙어가 참전 유공자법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월남전 참전 유공자법 단독법이 없어요. 이 단독법은 반드시 만들어야 돼. 이거는 에, 뭐 돈으로 계산 안 하기 때문에 안 넣었는데 돈보다도 에, 참 사실 더 어떻게 보면 뭐 돈보다 중요한 거 없겠지. 뭐 중요한 거 있지. 돈, 건강이 첫째고 그 다음에 돈이잖아요. 그래서 오래 살아야 일단 뭐 십만 원을 줘도 뭐 오래 살아야지. 응? 그래야 다 받지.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 다음에는 돈이고 돈 다음에는 에? 명예다. 명예는 말이지. 에? 에, 사실 명예가 돈보다 더 높지만은 일단 요즘 민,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첫째야. 그러니까 <laughs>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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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죽는 거야. 어. 그래서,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사 대 지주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최낙국 전국에서 뭐 사 대 지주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걸 뭐 그냥 사주라고 줄여서 사 대 지주 사주라고 줄여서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에, 어제, 어제 뭐 방송에도 내가 사주에 대한 얘기를 했죠. 우리 월남전 참전 전후 어, 이하종 회장의 여기 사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주가 그동안에 나쁘, 나쁘지는 않았지만은 뭐 돈 걱정 안 하고 살고 뭐 고생은 뭐 했지만 하여튼 이 양반 성격상으로 마음고생이 엄청 심했거나 뭐 자금 뭐 회전 뭐 인간관계 이런 게 굉장히 힘들게 에, 육십칠 년을 육십육 년을 살아온 건 확실해요. 그건 뭐 나한테 물어보진 않았지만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육십일곱 살부터 이제 에, 행운이 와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전우들도 어, 우리 이하종 회장이 육십칠 세 된, 된 때부터 지금 전투수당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전, 우리 전우들과 함께하는 그런 사주 운명이고, 나는 또 거기에 어, 이하종 회장을 도와주는 어, 둘이가 힘을 합쳐야 이게 극대화가 되는 그런 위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이하종 회장이 나, 나를 어, 같이 가는 거는 아주 전우들한테 좋은 겁니다. 저한테 좋은 게 아니고 전우들한테 좋은 거예요. 저, 저, 전우 여러분들 내가 뭐 무슨 뭐 배신자처럼 말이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자꾸 뭐 나를 어떤 욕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물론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싫어하는 사람보다. 물론 싫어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편 뭐 회장에도 한번 해보고 지부장 지회장에도 해보려는데, 그게 뭐 좀 내가 이하종 회장 편을 들음으로 해서 꿈이 산산조각이 났지. 이번에 어 뭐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하종 회장 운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 일체 이길 수 없다. 이하종 회장을 당할 수가 없다. 난 당할 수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이하종 회장하고 손을 잡았고, 또 이하종 회장 손을 잡아야 우리 전우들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하종 회장 손을 잡아요. 이하, 제가 혼자서는 못해요. 이하종 회장도 혼자서 못합니다. 둘이 힘을 합치면은 이 힘이 극대화가 돼. 모든 일이 말이죠. 우리가 그, 음, 옛날 얘기도 있잖아요. 뭐 오형제한테 말이지, 뭐 이렇게 회초리 하나씩 부러뜨려 다섯 개 같이 하면 열, 열단 묶으면, 묶으면 부러뜨릴 수 없다는 그런 뭐 속담도 있잖아요. 그런 뭉치면 살고 해치면 죽는다. 이승만 대통령도 이야기했고. 그래서 우리 전우들은 뭉쳐야 돼요. 우리는 하나가 되자. 우리 원하면 제가 계속 하나가 되자. 우리 목표에 집중하자. 이 두 가지가 제가 최초에 처음 전우방송을 개국할 때부터 내가 주장한 건데, 제가 그 뭐 머리가 좋은 건 아닌데도 어떻게 그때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이 시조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이어져 나가는 그런 우리의 구호인데, 하나가 돼야 돼. 일단 우리가 단체가 하나가 돼야지. 자꾸 뭐 내부 총질하고 잡아 끌고 땡기고 막 싸우고 소송하고 재판하고 이러면은 힘이 완전히 떨어져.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싸우다가 일 못했잖아요. 자꾸 회장 싸우고 때 끌어내리고 말이야. 이러다 보니까 이 우리 전우들을 손해본 거는 저그들이 손해본 게 아니라 전우들이 손해본 거야. 전우들 일을 하나도 못 봤다는 거야.
전우들은 그걸 몰라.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우리가 뭐 싸우지 못하게 막고, 싸우면은 막 가서 혼내주고 이렇게 해서라도 절대 그 앞으로는 어 소송이나 내부 총질을 못하게 막아야 돼. 그래서 일단 전후 그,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딴 쪽으로 자꾸 빠지는데, 이렇게 네 가지 사 대 지주에다가 이제 단독 참전 유공, 참전 유공자법, 우리 월남 참전 유공자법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것까지 하고 나면은, 자, 우리 목표가 정해졌어. 그럼 목표는 정해졌죠. 다섯 가지로 정해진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러면은 크게 말해서 뭐 크게 뭐 사 대 지주인데 뭐 사 대 돈, 돈만 계산하면 사 대 크게 네 가지만 일단 해당되면 나머지, 나머지는 뭐 다 부수적인 이야기야. 무슨 뭐 병원비가 어떻고 말이야, 뭐 양로원이 어떻고 말이지, 에? 에, 이런 건 다 부수적인 얘기야. 에. 그 이런 거 저런 거 말이야, 뭐 다 꼬장꼬장 다 따지다 보면은 딴 큰 일을 못 하기 때문에 이 큰 일 네 가지에 집중하자. 그리고 집중하자. 이래 우리는 하나다. 집중하자. 이런 네 가지에 집중하자. 이런 뜻이에요. 이런 거 저런 거 딴 얘기하면 무슨 뭐 가짜 유공자가 어떻고 말이야, 뭐 고엽제가 어떻고 말이지, 이러면 난 다 지워버리잖아요. 지우니까 뭐 내가 또 뭐 거기에 뭐 해당돼서 어 내가 뭐 그 지우는 줄 알고 말이야, 뭐 무공수훈이 어떻고 막 이러면 막 내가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지우면은 나를 오해해 또. 어? 나는 그런 거 딴 생각하지 말고 집중하자. 딴 얘기 하지 마라. 이 내 전후방송 어, 댓글에서는 딴 얘기 좀 하지 마라. 일, 제발 딴 얘기 하지 말고 내가 이야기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자. 그런 뜻으로 지우는 거니까 뭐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또 협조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방법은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 두 가지. 두 가지 무엇인지, 뭔지 아세요? 두 가지만 잘하면 우리는 이, 이, 우리 방법 찾아낼 수 있어. 근데 이한용 회장의 운이 좋다. 그래서 저는 운도 좋다. 근데 가만히 있어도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운이 좋아도 노력하는 자에 못, 못 비고, 어, 뭐 누워서 말이 갑자기 감 떨어지기 기다리는 사람 절대 못 받습니다. 우리가 행동해야 돼. 행동. 행동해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행동 안 하고 가만히 눈치 보고 있다. 전우들이 딴 사람 전우들 뭐 전우방송 막 하고 뭐 이하종이 뛰고 말이야. 어 뭐 저거 하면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가 저놈들이 받아내면 그냥 얻어먹으면 된다. 이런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거는 단체 행위를 저해하는 거야. 될 일도 안 되는 거야. 다 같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말이죠. 뭐, 뭐 후원도 하고, 어? 막 구독도 하고, 또 집회 나오라면 집회도 나오고, 어? 뭐 당에 가입하라면 당에도 가입하고, 아 이렇게 시키는 대로 말이야 따라줘야 되는데 안 따라줘. 예? 그리고 다 어문 소리야, 어문 소리나 욕이나 하고 말이야. 뭐, 어? 무슨 뭐 이제 유튜브 돈 잘 버냐 해갖고 말이야 헛소리 하는 사람들, 한심한 사람들 많아. 그러면 안 보면 되지 왜 봐? 어?
그 질문도 말이야, 뭐 내가 방송 실컷 방송해놓고 나면 내가 방송한 거 질문해. 전화 와가 질문하고 말이야, 댓글에 질문하고. 방송을 안 봐. 공부도 안 해. 예? 방송 한 개 딱 보고 다른 건 두 개, 세 개도 안 봐. 저 최소한도 세 개는 보면은, 세 개만 보면은 돌아가면 다 할 수 있어. 고엽제가 말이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말이야. 뭐 이런 것도 다 두세 개만 보면 다 나와. 근데 그걸 안 보고 물어. 고엽제도 받을 수 있냐? 뭐 상위는 어떻게 됐냐 말이야. 상위 참전유공자 참전수당 당연히 못 받지. 병가급 해제가 돼야 받지. 병가급 해제가 돼야 규, 규제 해제가 돼야 받지. 규제 해제가 안 되는데 어떻게 받습니까? 상위가 고엽제가 참전수당 어떻게 받습니까? 참전수당은 일단 병 규제 해제가 돼야 에, 받는 거예요. 그런데 병가 규제를 해제해서 한다는 게 한 가지 있지요. 그게 바로 에, 보상법이죠. 보상법. 그 이하종 회장이 지금 그 설훈 의원하고 해가지고 뭐 내가 설훈법이라고 <laughs> 했는데 어, 하여튼 이거 통과가 되면 설훈 의원한테는 우리 감사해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예, 그러나 우리 사실 우리 이하종 회장님이 앞장서서 한 거니까 이하종 회장한테 공으로 돌려야 되죠. 그래서 그거는 뭡니까? 천이백육십일만 원. 그 국방부하고 협조해가지고 된 것도 다 이 이하종 회장이 운이 좋기 때문에 그 지금 지금까지 말이야 국방부에서 콧방귀도 안 끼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국방부에서 이렇게 천이백육십일만 원에 이십오만 원 가능하다고 국방부에서 설훈 의원한테 그거를 동의를 해줬단 말이야. 이거 동의 안 해주면 절대 안 되는 얘기예요. 국방부에서 동의 안 해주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국방부에서 동의해줬기 때문에 이제 국방소위원회에서 통과가 통과를 시켜야지. 국방부에 동의했는데 통과 안 시킬 수 있습니까? 국방부에 동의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국방부에 전혀 미동도 안 하던 그 이야기, 그 수당이 어떤 뭐 보상, 보상에 관한 것이 국방부에서 이제 승인을 했단 말이에요. 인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방소위원회 십일월 달에 가서 소위원회 올라간단 말이에요. 소위원회 통과되면은 이제 뭐 소위원회 통과되면, 국방소위원회 통과되면은 뭐 정무위원회나 뭐 법사위원회나 뭐 저 예산관계는 다 통과될 때 이미 예산이 첨부돼서 가기 때문에 국방소위원회 통과하면 거의 다 통과된 거야. 그런데 이제 마지막 관문에서 이제 중요해. 마지막 관문에. 응? 마지막 관문에 뭐예요? 이제 저 본회의에서 본회의 통과되는데 민주당이 지금 백칠십 석, 백육십구 석이야. 그런데 민주당에서 반대하면 절대 안 돼, 이거는. 어? 국민의힘당 가지고 절대 안 돼요.
민주당한테 우리가 잘 보여야 돼. 민주당 잘 보이려면 민주당 당사에 우리가 당원 가입을 많이 해줘야 돼. 우리 전우들이 민주당원 지금 뭐 전화하면 말이야, 뭐 국민의힘당만 가입한다는 이야기도 하는 사람도 있는데 바보 같은 소리야. 민주당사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전 국민의힘당은 에, 뭐 우리가 잡아놓은 고기나 마찬가지야. 아, 그 국민의힘당에서는 안 해줄 수가 없어. 어? 국민의힘당에서 안 해준다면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럼 그, 그, 아, 저, 저 반대한 사람, 국민의힘당에서 방향, 반대한 사람은 무조건 작살 내야 돼, 그거는. 근데 민주당에서 반대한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말이 없어. 그래서 민주당에는 물론 뭐 반대한 사람 우리가 이제 민주당에도 응징을 하고 보복도 할 수, 해야겠지만은 그 전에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설득을 해야 돼. 민주당 국회의원이 백육십구 명인데 그분들을 설득 안 하고 우리가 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전우들이 치중해야 될 때는 일 인 일 당, 지금 뭐 두 당 가입 안 된다고 내가 지금 설명했잖아요. 그 이제, 에, 그 성, 중앙선관위에 내가 질의를 하니까 정당법 사십이 조 이 항에 의해서 뭐 안 된다. 그 사십, 오십오 항에는 뭐 처벌 규정도 있다. 처벌 규정은 이제 뭐 우리하고는 해당 없어. 당직자라든지 뭐 이제 뭐, 뭐 출마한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그게 해당이 돼. 그런데 우리는 뭐 저 개인정보보호법상 두 개 해도 뭐 누가 뭐 두, 저기 그 발표를 안 알려주, 알려줄 수가 없지. 우리 범죄 행위가 이 뭐 일어나 우리가 뭐 죄를 지었거나 뭐 정당을 법, 정당에 무슨 뭐 무슨 해, 해꾸질 했거나 이런 것도 몰라도 뭐 형사상의 뭐 어떤 범죄를 저지르지 않은 이상에는 그게 들통이 안 나요. 두 개 다 가입해도 관계가 없어 사실은. 어? 어, 내가 뭐 의원한테 물어보니 그러더라고. 그런데 에, 그래서 하여튼 두, 두 개 다 가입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민주당에 가입을 많이 해야 됩니다. 국민의힘당에 가입 많이 하는 건 큰 도움 안 돼요. 민주당에 가입하는 건 큰 도움 됩니다. 특히 민주당에 가입을 많이 해놓은 것이 우리한테 유리해. 왜냐하면 민주당에서 에, 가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했는데 안 해줬다. 그러면 다음에 우리가 그 역선택을 해줄 수 있잖아. 응? 이 저 출마하면 말이야 반대해버리면 되잖아. 그럼 출마하면 반대하기 하, 할까봐 민주당에서 우리한테 에, 반대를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민주당에 많이 가입하는 것이 승리의 비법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려다가 내가 참았는데 오늘은 내가 그 비밀을 어, 아예, 아예 공개하겠습니다. 뭐 비밀 어, 어느 정도 되고 난 뒤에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선거법이란 건 말이죠. 예, 사월 구일 날 하기 때문에 그 육 개월 전부터 적용이 돼. 그, 그전에는 뭐 선거법 적용될 일도 없어. 이 때문에 이런 것도 그 선거법 적용된다 하더라도 당연히 가입하라, 양당에 가입하라 이런 건 전혀 가입, 어, 선거법에 저축되는 상황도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법을 통과시켜야 된다. 법을 통과시키려면은 지금 십일월 에, 이제 초순에 국방위가 통과되면은 십이월 이 일 전에 본회의 참석될, 본회의에 이제 상정될 거라고. 그러면 본회의 상정되기 전에 우리 전우들이 민주당에 많이 가입을 해야 돼. 가서 진성당원을 가입을 해주면은, 아, 이 사람들이 지금 십, 이 사람들이 정말 저, 저, 우리 표를 필요할 때는 내년 한 이, 삼월경이라 말이야. 이, 삼월경부터 이제 정당에 그 공천을 받거나 할 때, 공천 받을 때는 우리가 어, 동의를 해주면 공천을 하고 동의를 안 해주면 공천 못 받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우리 눈치를 보게 돼 있다고. 그래서 우리, 우리가 민주당에 많이 가입을 해야 된다. 국민의힘당에 가입한 사람도 민주당에 가서 가입 또 해, 또 해줘요. 이거는 뭐, 어, 공개적인 비밀입니다. 그러나 이거 뭐 절대 뭐 그거 이게 했다고 해가지고 뭐 법적으로 무슨 뭐 걸릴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범법 행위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정당법에 정당에 그 우리가 국회의원 출마 안 하고 정당의 어떤 저기 뭐 임원이 안 되고 정당에 뭐 활동을 안 하는 이상에는 투표권은 말이죠. 우리가 뭐 양당에 가입했다 해가지고 그것이 뭐 죄가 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뭐 어, 의도적으로 말이죠. 그 무슨 어떤 나쁜 짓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 아니고 우리는 도와주기 위해서 하고 우리, 우리 자체의 우리 전우들의 우리의 권리를 어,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 인 일 당을 하세요. 가능하면 일 인 일 당 하는데 민주당에는 혹시 뭐 국민의힘당에 가입을 했다 하더라도 민주당에 또 가입을 해주시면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죠. 뭐 가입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 정도로 민주당에 많이 가입을 해야 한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뭐 내가 민주당에 가입, 뭐 저기 국민의힘당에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기가 속한 국회의원, 지금 전국의 국회의원 중에 백육십구 명이 민주당이기 때문에 자기가 속한 국회의원이 백육십구 명이 우리를 있다고, 어? 우리 전, 전우들, 전우들 지금 국회의원들의 백육십구 명이 예, 그 저기 국민의힘당, 민주당이라고. 그러면 그 국회 그 민주당사에 가입하라 이 말이야. 어? 중앙당에 가입을 해도 투표는 그 지역당에다 투표하게 돼 있기 때문에 중앙당에 지역당에 가입을 해도 중앙당에 투표해도 참여를 하게 돼 있어요. 진성당원은. 그 진성당원이랑 천 원 이상 어, 정기적으로 삼 개월 이상 낸 사람이 진개월 진성당원인데 지금부터 천 원을 넣어야 한 이, 삼, 이, 삼 개월 내년 초부터 내년 초부터 우리가 진성당원 대우를 받을 수 있고 정치에 참여할 수 있고 투표에 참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정치에 참여를 안 함으로 해서 지금까지 손해를 엄청나게 봤다는 거, 우리가 왕따 당했다는 거, 무시당했다는 거, 인간 대우 못 받았다는 거, 어? 월참이 있는지 없는지 관심이 없다는 거. 우리가 진성당원을 많이 확보하게 되면은 우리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촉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가입해야 돼.
그래서 지금부터는 말이죠. 집회보다도 더 중요한 진성당원 가입입니다. 집회는 사실상 우리 이하종 회장 판단해가지고 아, 이때 하자 저때 하자 하면 그때 가서 하면 돼. 그러나 진성당원 가입 문제는 말이죠. 이하종 회장이 가입하라 말 못해. 그거는 이제 우리 그 회직자이기 때문에 지부, 지부장도 말 못하고 지회장도 말 못해. 그러나 지회장도 지부장도 아닌 사람은 말할 수 있어. 그건 절대 걸리지 않아요. 어? 그, 그거는 뭐 국민의 주권이, 주권 행사이기 때문에 하여튼 무조건 가입을 해달라. 그 방법은 제가 이 오늘의 방법, 목표 달성 방법은 분명히 첫째가 당원 가입이다. 진성당원 가입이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가르쳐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거 이행 안 하시고 나중에 이행 안 하시면은 절대 저한테 원망하지 마세요. 나중에 혹시 안 됐을 때 뭐, 어? 왜 뭐 무슨 뭐 이하종 회장이 말이야 뭐 운이, 운이 좋아서 다 된다 다 풀린다 하더니 왜 안 됐느냐 헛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같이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안, 했, 안 하고 나한테다가 그따구 소리 하면은 정말 치 박아 버리던 <laughs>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하여튼 꼭 가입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집회가 열리면은 우리가 이제 집회가 열리면 두 번째 집회, 집회 참, 참여인데 집회를 하게 되면 돈이 들어가요. 그래서 집회를 못해. 이번에 그 지금 민주당 뭐 저 주사파 이런 사람들이 집회 참여를 촛불 뭐 이런 게 집회를 참여하려고 그러는데 집회 돈줄을 다 끊어버렸어요. 여성가족부에서 나가던 돈도 서울시에서 나가던 돈, 이제 이 저기 무슨 이명복 저명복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모임 저런 모임 해가지고 뭐 개모임 같이 해서 정치적인 모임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해줬단 말이에요. 그 돈 가지고 집회 참여를 해가지고 버스도 내고 막 밥도 사 먹고. 근데 예, 사실상 말이죠. 이 주사파나 저, 저, 이 촛불 세력들은 자기 돈으로 집회를 참여를 안 합니다. 이, 이 여기저기서 말이죠. 막 돈을 어, 걷고 얻고 해가지고 말이지. 국가 돈을 어디서 여기서 빼내가지고 다 그 돈 가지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저 엊그제 집회에 나오니까 말이야. 집회 어디서 돈 나왔냐, 일당 얼마 받았느냐, 이 그런 거 묻거든요. 뭐, 그 묻는다는 얘기는 저거들 일당 받았다는 얘기야. 돈이 어디서 나왔냐, 저거 돈 받았다는 얘기야. 어? 우리는 전부 자기 자비로 해가지고 하나 앞에 오만 원씩 거기다 가지고 어, 지회장들이 모아가지고 버스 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근데 그걸 저 사람도 못 믿어. 설마 그렇게 했겠나 말이야. 어? 노인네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말이야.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노인들이 돈 더 많아. 저그들은 돈 쓸 데가 많고 애 먹여 살리고 학교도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애들한테 용돈 오십만 원만 받아도 그 돈 가지고 평생 뭐 우리 집회 열 번 참석할 수 있어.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노인네들 말이죠. 좀 애, 애껴 쓰시고 어, 집회 꼭 자기 돈으로 자비로 참석을 하셔야 우리는 된다. 우리 돈으로, 돈으로서 뭐, 어, 뭐 어디 지원 받아가지고 한다. 이거는 어, 불가능합니다. 집회를, 어, 불가능한 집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비로 해야 한다. 요거 자비에 참석하는데도 꼭 많은 인원이 참석해야 한다. 최소한도 이만 명 이상 한 번에 할 때만 참석해야 한다. 이, 삼천 명 하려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제대로 할, 제대로 해야 돼. 제가 지난번에 그 케이비에스에 이만 오천, 한 삼만 명 모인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전우들의 입장이 엄청 좋아졌다는 거, 인식이 달라졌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렇죠? 제가 말씀 안 해도 여러분 다 아실 텐데요. 이거 반드시 참여를 해주시고, 우리 또 이하종 회장님 집회 이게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월참에서 집회는 월참에서 주도를 해도 아무 관계가 없어. 그러나 어, 그렇기 때문에 집회는 이하종 회장 위주로 하고, 저는 이제 당원 어, 이게 뭐 이 저 가입 양당 가입 양당에 특히 민주당에 가입을 많이 한다. 이거 분명히 제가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에 가입을 많이 한다. 그건 자기 지역당에 가입하면 민주당에 많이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국회의원이 있는 있는 지역구에 꼭 에, 참 저 가서 그 당사에 찾아가세요. 당사에 찾아가서 직접 가서 장성하고 얼굴도 보고 당사의 그 분위기도 보고 어, 돈도 천 원 그 자동이체 계좌이체 신청도 하고 당사에 꼭 찾아가셔가 당사에서 정식으로 그 인사도 하고 거기에 뭐 정식 당원으로 어 뭐 위장 당원이든 정식 당원이든 하여튼 간에 몸이 마음이 내끼든 안 내끼든 꼭 찾아가서 당원해 주 방문해 주셔서 어 가입해 주실 신신당부드립니다. 출생!